어, 자, 여기 지금부터요, 표현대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표현대리요. 어, 표현대리를 보는데요. 표현대리를 보면 유권대리는 대리권이 있고 현명을 하죠. 그 다음에 무권대리, 표현대리는 대리권은 없지만 현명을 해야 돼요. 현명도 하지 않으면 그것은 무권한자의 처분행위가 돼요. 그런데 무권대리는 뭐냐? 대리권이 없는 것이고 표현대리도 대리권이 없는 게, 없는 거기 때문에 무권대리가 유권대리가 될 수 없고 표현대리가 유권대리가 절대로 될 수가 없는 것이에요. 단지 단지 어떤 걸 어떤 걸 될 수 있느냐? 유권대리는 본인에게 법률가가 기소가죠. 무권대리를 추인하면 본인에게 법률효과가 기소가죠. 표현대리도 본인에게 법률효과가 기소가죠. 그래서 본인에게 법률효과가 기소간다고 하는 면은 동일하죠. 따라서 뭐라 표현하냐? 무권대리를 추인하면 유권대리와 동일한 법률효과, 즉 동일한 법률효과란 말은 본인에게 법률효과가 기소한다 이 말이죠. 표현대리를, 표현대리가 생각하면 유권대리와 동일한 법률효과, 즉 본인에게 법률효과가 기소한다 이 말이죠. 그렇다고 해가지고 무권대리를 추인하면 유권대리가 된다거나 표현대리가 생각하면 유권대리가 된다 그러면 절대로 안 된다. 유권대리와 무권대리는 대리권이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이기 때문에 따라서 유권대리라는 주장 속에 무권대리에 속하는 표현대리라는 주장이 포함되어 있을 수 없다. 왜? 표현대리는 무권대리니까. 알겠죠? 그래서 포함되어 있지 않다. 우리가 과실상계란 말이 나오는데 과실상계는 채무불이행하고 불법행위를 할 때 손해배상을 정할 때 손해배상, 손해배상액을 정할 때 과실상계를 해. 그런데 표현대리라든가 담보책임은 채무불이행이나 불법행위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한다? 표현, 뭐죠? 과실상계란 말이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따라서 표현대리가 성립하면 본인은 전적인 책임을 져야 되지 상대방에게 과실이 있다고 해서 표현대리에, 표현대리, 표현대리에 있어서 본인의 책임을 경감시킬 수 있다 없다? 없다 이 말이죠. 절대로 안 돼. 그래서 그냥 표현대리하고 담보책임 안 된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여러분 보면 우리가 이제 보면 어떤 것들이 있냐면 이런 것들이 있죠. 먼저요, 강행법규가 위반이죠. 강행법규. 강행법규 위반으로 무효가 되죠. 무효가 되면은 표현대리가 성립한다 안 한다? 안 하죠. 투자 수익 보장약정이 강행법규에 위반돼서 무효이죠. 표현대리가 성립되지 않는다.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 토지가 허가를 받지 않아서 무효가 되죠. 표현대리가 성립할 여지가 있다 없다? 없다 이 말이죠. 없다. 표현대리가 성립할 수가 없다. 종중이라든가 교회라든가 교회가요 재건축조합이라든가 그 다음에 이것은 사원총회 결의를 받아서 사원총회 결의를 받아서 뭐죠? 재산을 처분해야 하는데 총회 결의 없이 대표자가 개인이 처분행위를 했다 이 말이죠. 처분행위라면 이것은 유효이다 무효이다? 무효이죠. 표현대리가 성립할 여지가 있다 없다? 없다 이 말이죠. 그래서 강행법규 위반으로 무효다. 투자수익 보장약정에 위반돼서 무효다. 그 다음에 종중이나 교회가 총회 결의 없이 재산을 처분했다. 그러면 무효이죠. 표현대리가 성립할 여지가 있다 없다? 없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서요, 표현대리는 누가 주장하냐? 직접 상대방 병만 표현대리를 주장하고 본인은 표현대리를 주장을 못해. 본인이 표현대리를 주장하고 싶으면 먼저 추인할 수밖에 없어. 그 다음에 상대방의 승계인, 상대방의 승계인도 표현대리를 주장을 못해. 오직 갑하고 을하고 직접 거래한 상대방 병만 표현대리를 주장할 수 있다. 이런 말이죠. 자, 대리권 수여 표시 표현대리죠. 대리권 수여라고 하는 것은 뭐냐? 그것은 수권행위로서 그것은 일방적 의사표시여서 단독행위죠. 그것은 의사표시죠. 그래서 임의대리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표시라고 하는 것은 뭐다? 대리권을 수여했다고 해서 알린다, 통지했다 이 말이죠. 이것은 말만 표시이지 대리권 수여는 수권행위로서 의사표시이지만 대리권 수여 표시는 그것은 관념의 통지인 것이에요. 알겠죠? 표현대리는 무권대리 일종이죠. 그러니까 대리권 수여는 임의대리만 되고 백이십오 조는 법정대리는 적용되지 않아요. 그래서 백이십오 조는 임의대리만 된다, 법정대리는 안 된다, 복대리는 된다. 복대리는 언제나 임의대리니까요. 그럼 우리가 대리권을 수여하지 않았는데 수여했다고 표시했다 이런 말이에요. 대리권을 수여하지 않았는데 수여하지 않았는데 대리권을 수여했다고 표시했다 이 말이니까 자신의 판매점, 총대리점, 연락사무소 등의 명칭을 사용하여 회원 입회 안내 계약을 체결하고 들어간 경우 자기가 직접 대리권을 주지 않았지만 제삼자 회원들이 봤을 때는 이 사람의 판매점이나 총대리점의 명칭을 사용하기 때문에 A가 책임을 져야 된다고 생각할 수도 있다 이 말이죠. 그러면 대리권을 추단할 수 있는 직함이나 명칭 등, 대리권을 추단할 수 있는 직함이나 명칭 등을 사용을 승낙이나 무기로 냈다. 이 두 가지를 뭐란다? 대리권 수여 표시라고 얘기하는 것이고, 이 두 가지는 실질적으로 대리권을 수여했다 안 했다? 안 했다. 그래서 백이십오 조는 딱 두 가지밖에 없다. 자신의 판매점, 총대리점, 연락사무소 등의 명칭을 사용하여 회원 입회 안내 계약을 하도록 했다. 그러면 대리권을 추단할 수 있는 직함이나 명칭 등의 사용을 승낙 무기로 했다. 그랬을 때 백이십오 조. 그 다음에 백이십오 조 표현대리가 성립되려면 상대방은 반드시 선의 무과실이 돼야 돼. 그 다음에 대리인은요, 임의대리, 복대리 다 되는데 법정대리는 안 돼. 왜? 대리권 수여니까. 그 다음에 상대방이 선의가 아니고 악이라고 하는 것을 누가 입증한다? 본인이 입증한다. 백이십오 조는 반드시 상대방은 선의 무과실이 돼야 된다. 알겠죠? 그 다음에 기본적 법률관계가 있으면 안 된다. 왜? 백이십오 조는 처음부터 대리권이 없어야 돼. 그래서 어떤 기본적 법률관계라도 있으면 갑은, 을은 무권대리가 아니고 유권대리가 되기 때문에 백이십오 조가 안 된다. 그 다음에 납세 번호증을 이용하겠다. 납세 번호증은 세금을 낼 때 이용하는 거죠. 세금은 공법상의 권리죠. 국가와 관계니까. 그러니까 납세 번호증을 이용하겠다고 해서 표현대리가 절대로 성립되는 것은 아니다. 알겠죠? 이것은 세무사 시험에 두 번이나 나왔으니까 잘 보시고.
그 다음 백이십육 조는요, 권한을 넘은 표현대리죠. 표현대리란 말은 무권대리란 말이고 이 권한 영역에서 기본대리권이죠. 그럼 기본을 넘은 것이 무권대리다 이 말이죠. 그래서 기본대리권은 여기서 임의대리, 법정대리, 복대리가 다 기본대리권이 될 수가 있고, 사자행위, 사자, 사자행위라고 할지라도 상대방이 그 사자에게 어떠한 권한이 있다고 믿을 만한 정당한 이유가 있으면 사자의 행위도 표현대리가 성립할 수가 있는 것이다. 그런데 뭐는 안 된다? 사실행위, 투자 상담과 같은 사실행위는 대리가 허용되지 않기 때문에 표현대리가 성립되지 아니한다. 여기는 무슨 대리가 된다? 법정대리가 된다. 법정대리가 뭐다? 일상가사 대리권. 이 일상가사 대리권을 법정대리의 일종으로 보는 것이다. 이 말이죠. 따라서 갑을한테 일억 원을 빌려오라고 대리권을 줬죠. 그런데 을이 병한테 일억 원을 빌리면 그냥 유권대리인데 삼억 원을 빌렸다 이 말이죠. 그래서 삼억 속에는 일억이 들어가 있죠. 일억을 기본 대리권으로서 당연히 본인은 책임을 져야죠. 대리권을 줬으니까. 그런데 이억 원을 더 빌렸죠. 더 빌린 이억 원은 권한을 넘었죠. 넘은 것은 대리권을 준 적이 없으니까 무권대리죠. 이 무권대리는 원칙적으로 무효니까 대리인이 책임을 져야죠. 무권대리를 추인하면 본인이 책임을 지죠. 무권대리를 추인했다 해서 무권대리가 유권대리로 바뀌는 것은 아니지만 추인을 하게 되면 유권대리와 똑같이 본인에게 법률효과가 귀속한다. 알겠죠? 그런데 무권대리가 표현대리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무권대리가 표현대리가 되려면 무권대리임에도 불구하고 상대방은 그 대리인에게 그러한 권한이 있다고 믿을 만한 뭐가 있어야 돼? 정당한 이유. 이 정당한 이유는 대리 행위를 할 때 객관적으로 판단하는 건데 정당한 이유는 상대방은 선의 무과실이 돼야 된다 이 말이죠. 이렇게 정당한 이유가 있으면 무권대리가 표현대리가 돼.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요, 대리권이 없다 무권대리, 상대방이 믿을 만한 정당한 이유가 있다 표현대리, 대리권이 없다 무권대리, 상대방이 선의 무과실이다 표현대리, 이렇게 돼. 표현대리는 누구에게 법률효과가 귀속한다? 본인에게. 본인에게. 따라서 표현대리가 성립하면은 기본 대리권은 당연히 본인이 책임지고 무권대리에 속하는 표현대리의 것도 본인이 책임을 지죠. 따라서 표현대리가 성립하면 본인은 전적으로 책임을 져야지 상대방한테 과실이 있다 해서 과실 상계의 법리를 유추 적용하여 본인의 책임을 경감시킬 수는 없다 이 말이죠. 알겠죠? 그 다음에요, 표현대리가 성립되려면 적어도 대리권은 없지만 현명을 해야 돼. 현명이 뭐냐? 본인을 위한다. 대리행위 표시, 대리 관계 표시, 이걸 현명을 하고 현명을 했을 때는 표현대리가 성립되지만 현명을 하지 않으면 표현대리 자체가 성립될 수가 없다. 알죠? 그래서 본인을 위한다는 표시 없이 표현대리 성립되지 않는다. 대리 관계 표시 없이 표현대리는 성립되지 않는다 이 말이죠. 그런데 여기요, 대리인이 대리인이 서류를 위조해서 등기를요, 대리인 자신 앞으로 등기해서 등기. 그럼 자신 앞으로 등기했으면 상대방한테 얘기할 때 나는 갑의 대리인입니다 이런 말을 사용할 수 없겠죠? 이 말의 뜻이 뭐냐? 대리인이 서류를 위조해서 자신 앞으로 등기를 했다 이 말은 현명을 할 수 없다 이 말이죠. 현명을 할 수 없다. 표현대리가 성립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 말이고. 그럼 백이십육 조에서는 아주 간단한데 백이십육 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기본 대리권이 있으면 무조건 표현대리가 돼. 기본 대리권이 없으면 표현대리가 성립되지 않는다 이 말이죠.
그럼요, 기본 대리권은 뭐냐? 인감도장만 줬다, 인감증명서만 줬다, 대리권이 없어요. 그래서 인감도장만, 인감증명서만 대리권이 없으니까 표현대리가 안 돼요. 그런데 인감도장을 맡기면서 동업계약을 체결하라고 맡기거나 업무를 처리하라 하면서 맡기거나 돈을 빌려오라고 하면서 도장을 맡긴다, 대리권을 준 것이에요. 위임장하고 인감하고 증명서를 다 줬죠? 대리권이 있는 것이에요. 그죠? 대리권이 있죠? 표현대리가 성립해. 위임, 위임장을 줬다? 그러면 대리권 수여란 말과 똑같아. 위임이나 위임장을 줬다 말은 대리권 수여했다. 대리권 수여는 단독이고 위임이나 위임장은 계약이죠? 둘 다 기본 대리권이다. 무조건 표현대리가 성립을 해. 알겠죠? 그런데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등기를 하라고 대리권을 줬어. 그런데요, 대물변제, 대신 물건으로 변제. 변제는 사법상의 권리죠. 등기는 등기 소유다 하니까 공법상의 권리예요. 그래서 기본 대리권하고 표현대리가 동종 유사할 필요가 없다. 이종 별개라도 무방하다 이 말이죠. 동종 유사할 필요가 없다. 이종 별개라도 무방하다 이 말이죠. 그럼 여기요, 일상가사 대리권이죠. 그럼 여기서 일상가사 대리권은 무슨 대리권의 일종이다? 법정 대리권의 일종이에요. 그래서 대리, 뭐죠? 어, 부부 중에 일방이 일상가사 대리권의 범위를 넘었다. 넘었다? 그럼 무권대리죠? 그런데 상대방이 믿을 만한 정당한 이유가 있다. 정당한 이유? 그럼 무슨 대리다? 표현대리가 성립할 수 있다 이 말이죠. 이 일상가사 대리권은 법정대리니까 백이십오 조 표현대리에서는 임의대리만 되지만 백이십육 조와 백이십구 조의 표현대리에서는 임의대리, 법정대리가 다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특히 이것을 잘 알아야 되고요. 백이십구 조 표현대리는요, 대리권이 소멸이죠. 이때 대리권은 임의대리권은 법정대리권은 가리잖아요. 이 대리권이 소멸하죠. 소멸하고 난 다음에 대표현대리니까 무권대리 일종이죠. 그러면 소멸하기 전에는 대리권이 있었어야 되겠죠. 그래서요, 갑이 열일곱 살인데 아파트가 있단 말이죠. 그런데 그의 엄마가요, 법정대리죠. 그래서 열일곱 살 때 법정대리죠, 엄마가. 근데 얘가 열아홉 살 되면 대리권이 소멸하죠. 그리고 갑이요, 스무 살 됐을 때 대리권이 소멸하고 날 때, 그러니까 백이십구 조는 과거에 대리권이 있어야 되고 현재는 없어야 돼. 과거에 어떠한 대리권도 없었다. 백이십구 조는 성립할 여지가 있다 없다? 없죠. 왜? 소멸이란 말을 쓸 수 없으니까. 그래서 엄마가 대리, 얘가 열아홉 살이 되고 난 다음에 스무 살이 됐을 때 병한테 팔아먹었다 이 말이죠. 그런데 이 병은 엄마가 그것을 처분할 권한이 있다고 믿었어. 선의 무과시다 이 말이죠. 병이 선의 무과시다. 그러면 무슨 대리다? 표현대리가 성립해. 그럼 우리가 대리권이 없다 무권대리, 상대방이 선의 무과시다 표현대리, 대리권이 없다 무권대리, 상대방이 정, 믿을 만한 정당한 이유가 있다 표현대리. 정당한 이유는 대리 행위를 할 때 객관적으로 판단한다 이 말이고. 그 다음에 백이십구 조는요, 본인이, 대리인이 대리권 소멸하고 난 다음에 직접 상대방과 계약하거나 대리인이 대리권 소멸하고 난 다음에 복대리인을 선임해서 계약을 하게 하거나, 다시 백이십구 조는요, 대리권 소멸인데 대리권 소멸하고 나서 대리인이 직접 계약을 하거나 대리인이 대리권 소멸하고 나서 복대리인 선임해서 대리인, 대리행위를 하게 하거나 이런 경우에 대리권 소멸이요 표현대리가 성립하고 대리권 소멸이요 표현대리가 성립했는데 그것이 권한을 넘으면 넘으면 백이십육 조 권한을 넘은 표현대리가 성립할 수도 있다. 즉 백이십육 조, 백이십구 조 표현대리가 권한을 넘으면 백이십육 조가 될 수 있다. 이런 말이죠. 이것을 우리는 뭐란다? 백이십육, 뭐죠? 백이십오 조, 백이십육 조, 백이십구 조 표현 들어가고 가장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냐? 우리가 일단 표현대리는 대리권이 없다. 그래서 뭐다? 무권대리다. 그런데 상대방이 믿을 만한 정당한 이유가 있다. 정당한 이유. 그럼 무조건 표현대리가 성립한다. 대리권이 없다. 무권대리다. 상대방이 선의 무과실이다. 표현대리가 된다. 이 말이에요. 알겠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정당한 이유, 선의 무과실란 말이 있는 점들을 찾는 것이다. 그 다음에 백이십육 조에서는 기본 대리권이 있는 점들을 찾는 것이다. 설령 그 기본 대리권이 동업, 뭐죠? 등기에 관한 사무, 공법상의 행위라고 할지라도 표현대리가 성립할 여지가 있다 없다? 있다 이 말이고, 백이십오 조는 무슨 대리만 된다? 임의 대리만 되고 법정 대리는 된다 안 된다? 안 되고, 백이십육 조와 백이십구 조는 무슨 대리? 임의 대리, 법정 대리가 다 되는 것이다. 이렇게 복대리는 임의 대리니까 당연히 다 되는 것이고, 알겠죠? 이것을 우리는 뭐란다? 표현 대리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에요.